오늘은 딸기 티라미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마트 가서 장 보는데 딸기가 너무 색이 빨갛고 선명해서 어, 이 보자마자 티라미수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오늘 만드는 티라미수에서 딸기만 빼면 그냥 티라미수니까 잘 봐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딸기는 깨끗하게 헹군 뒤 꼭지를 떼어냅니다. 이 크기가 제각각인지라 끄트머리를 다듬어서 일정한 크기로 만들어 줄게요. 한국은 중과, 대과 이런 식으로 크기별로 선별해서 판매하니까 너무 편한데 말이죠. 크기를 맞춘 딸기는 반으로 자르고 나머지 짜투리들은 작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딸기가 생각보다 달아서 설탕을 정말 살짝만 넣고 섞어줄게요. 원래 이렇게 안 단데 신기하게 달더라고요. 가볍게 잘 섞어준 뒤 한쪽으로 치워둡니다. 자, 이제 마스카르포네 베이스를 만들기 위해 pâte à bombe를 만들어야 합니다. 노른자에 뜨거운 시럽을 섞어 거품을 낸 것이 pâte à bombe인데 과자 반죽 베이스로도 쓰이지만 어, 가열 처리하지 않고 먹어야 되는 무스에도 안정성 및 위생을 위해 사용합니다. 흰자를 이용 같은 방식으로 만드는 이탈리안 머랭과 동일한 이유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소량을 만들기 때문에 설탕과 물의 비율을 조금 조정했습니다. 왜냐면 너무 소량을 만들면 시럽의 온도 조절이 조금 힘들거든요. 보통 설탕과 물의 비율이 약 삼 대 일 정도지만 오늘은 거의 일 점 오 대 일까지 맞췄습니다. 노른자 네 개와 설탕 육십 그램, 물 사십 밀리리터를 준비합니다. 설탕과 물을 잘 섞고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끓이기 전에 미리 섞어서 수분을 완전히 설탕에 흡수시키면 더 좋습니다. 노른자는 휘핑을 위해 좀 더 큰 볼에 옮겨놓고 전동 거품기도 준비합니다. pâte à bombe 베이스는 전동 거품기가 필수입니다. 이 손으로도 가능한데 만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준비한 설탕은 약불에서 설탕을 충분히 녹인 뒤 중불로 천천히 끓이면서 백이십 도까지 가열합니다. 온도에 도달하고 불을 꺼도 설탕 시럽이기 때문에 온도가 계속 오르니까 시간적 여유는 충분합니다. 온도계가 없을 경우 삼, 사 분 정도 끓인 후 찬물에 시럽을 몇 방울 넣었을 때 덩어리로 뭉치는 게 확인되면 준비된 겁니다.
시럽이 끓는 동안 노른자는 미리 거품을 어느 정도 내주세요. 충분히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 시럽을 흘려주면서 계속 휘핑해야 됩니다. 너무 센 불로 끓이면 바닥에 가라앉은 설탕이 잘 안 녹고 타버리니까 천천히 끓이세요. 이렇게 노른자가 밝은 색으로 변하면서 거품이 올라오면 시럽 온도를 확인하고 백이십 도에 도달하면 불을 끄고 노른자와 섞어줍니다. 시럽을 한 번에 넣으면 노른자가 익으니까 휘핑하면서 조금씩 흘려 넣으세요. 처음엔 노른자가 물처럼 변했다가 온도가 떨어지면서 단단하게 변할 겁니다. 시럽을 넣고 나서도 생각보다 길게 휘핑해야 돼요. 이렇게 밝은 아이보리색이 되면서 찐득해질 때까지 휘핑해야 합니다. 시간으로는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완성된 빠트 아 bombe에 마스카르포네를 넣고 잘 섞어주면 끝입니다. 마스카르포네는 이백오십 그램을 사용했고요. 섞을 때 삼에서 사 회 나눠서 섞어주어야 크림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덩어리 진 게 없도록 완전하게 섞어주세요. 마스카르포네를 넣고 나서 이 크림이 뿔이 설 때까지 단단해지도록 충분히 휘핑해주세요. 사용한 마스카르포네 브랜드에 따라 섞자마자 단단해질 수도 있고 오 분 이상 휘핑해야 단단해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오랫동안 휘핑하면 오히려 지방과 수분이 분리되어 버릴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정상적으로 만든 마스카르포네 크림은 이렇게 단단해야 정상입니다. 이제 사보이아르디를 적시 커피를 만들고 과자를 가볍게 적셔 깔고 크림과 딸기를 차곡차곡 채워주면 됩니다. 알루미늄 용기를 활용하면 편합니다. 설거지거리도 줄어들고.
다 채운 뒤 평평하게 다듬어주고 바닥을 몇 번 쳐 안에 공기를 빼주면 끝입니다. 코코아 파우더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예, 티라미수 별거 없습니다. 진짜 쉬워요. 젤라틴이나 생크림 안 넣고 제대로 만드는 티라미수는 이렇게 만든 직후에 바로 먹어도 될 만큼 단단하게 나와야 정상입니다. 다만 쿠키가 조금 단단할 수 있으니 하루 냉장고에 두었다가 먹으면 완전히 푹신해진 이 사보이아르디가 티라미수를 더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코코아 파우더 대신 팔십오 퍼센트짜리 다크 초콜릿을 갈아서 뿌려줘도 맛있어요. 여기까지 딸기 티라미수였습니다.